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진입니다. 네, 여러분 정말 정말 오랜만에 이렇게 영상을 켜게 됐는데요. 여러분들 모두 잘 지내고 계셨나요? 제가 사실은 올해 저희 작은 친구가 초등학교 1학년 드디어 입학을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1학년 입학을 하다 보니까 거의 점심 먹고 바로 이렇게 학교 마치고 집에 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올해는 조금 우선순위를 저희 작은 친구 육아에 좀 초점을 둬야 될 것 같아서 올 상반기에는 작은 친구랑 진짜 학교도 막 같이 등하교도 하고 같이 분식집에서 맛있는 떡볶이도 많이 사 먹고 물라면도 사 먹고 같이 많이 놀러 다니면서 그렇게 상반기와 여름방학을 보냈어요. 그래서 벌써 이렇게 상반기랑 여름방학이 훅 지나갔는데 또 마음 한켠으로는 또 유튜브를 계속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번 하반기에는 제 올해 버킷리스트, 매해마다 버킷리스트 1순위였지만 맨날 실패했던 그 다이어트를 여러분들과 함께 해보려고 합니다. <laughs> 제가 피부가 정말 정말 많이 좋아졌지만 최근에 그냥 막 맛있는 거, 그냥 제가 좋아하는 거 막
기름진 거, 튀긴 거, 뭐 이제 매콤한 거 막 이런 거 먹고 야식 이런 걸 많이 먹었더니
피부 전반적으로 흉터나 이런 건 많이 개선이 됐는데 이렇게 코 주변이나 이런 데 뾰루지가 하나씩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단순히 그냥 다이어트만의 목적이 아니라 우리 피부 건강의 목적도 같이 두면서 이렇게 다이어트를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저는 이 SNS를 이용해서 여러분들께 뭔가 좀 공개적으로 매일매일 좀 일기 형식으로 기록을 간단하게 쇼츠 영상으로 한번 해볼까 해요. 제가 평상시에 하나하나씩 좋은 습관을 만들기 위해서 매일매일 좋은 습관이 쌓이면 그게 그냥 저의 좋은 습관 하나로 딱 자리가 잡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그렇게 좋은 습관으로 길들여지게 된 것 중에 하나는 스픽으로 영어 이제 회화 speaking 공부 매일매일 하게 된 것, 그리고 지금 한 2달 정도 됐는데 또 영어 신문을 제가 보기 시작했어요. 그냥 이렇게 하니까 좀 하기 싫은 날도 있고 그럴 때는 확실히 SNS의 힘을 빌려서 매일매일 하고 있다는 걸 기록해서 뭔가 오픈을 하니까 조금 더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다이어트도 진짜 좀 제 몸무게와 제 지금 이 통통이 뚱뚱이 몸이 좀 공개하기 부끄럽긴 한데 이대로 하다가는 진짜 영영 다이어트는 평생 숙제로 남고 정말 건강에도 정말 안 좋겠구나 싶어서 창피하지만 1일 1영상 쇼츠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좀 더 공개적으로 SNS 다이어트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혹시나 여러분들께서도 저처럼 2023년 아직 지금 8, 9, 10, 11, 12 그래도 한 4개월에서 조금 남았잖아요. 그러니까 요 동안 같이 다이어트 하실 분들 또는 뭐 꼭 다이어트가 아니더라도 뭐 피부 관리라든지 아니면 여러분들께서 평소에 좀 좋은 습관으로 가지고 싶으셨던 것들 1일 1 챌린지로 같이 한번 도전해 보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럼 여러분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랜만에 이렇게 왔는데 제 채널 여전히 구독하고 또 이렇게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럼 또 다음 영상에서 우리 만날게요. 안녕.
안녕, 동동이, 동동이 잘 가라. <laughs>